한 농부가 농사를 지었는데요, 큰 수확을 얻었습니다. 어느 정도냐면 창고에 다 넣을 수가 없을 정도로 엄청난 수확을 얻었습니다. 그래서 생각하기를 지금 이 스토리지를 다 부시고 다시 크게 창고를 짓자라고 생각을 하고는, 그리고는 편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기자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 큰 수확을 얻은 농부가 뭘 잘못했겠습니까? 법적으로 도덕적으로 잘못한 것이 있습니까? 자기가 열심히 부지런히 수고해서 얻은 수확을 큰 창고에 넣어서 편안히 쉬고 먹고 마시고 즐기자고 한 것이 뭐 그리 문제이겠습니까? 또 미래를 위해 저축하고 또 노년의 자식들을 의지하지 않고 노후 안정을 위해서 한다고 하는데 뭐가 그리 문제겠습니까? 많은 예수님께서 그 어리석은 부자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자기를 위하여 재물을 쌓아두고 하나님께 대하여 부요하지 못한 자가 이와 같으니라. 어리석은 자다라는 표현을 하셨어요. 어리석은 자. 오늘 본문과 연계해서 말하자면 자기밖에 모르는 탐심이 가득한 부자는 자기 육체를 위하여 심기는 했지만 성령을 위해서 심지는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육체를 위해 심는 자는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영생을 거둔다 라고 한 것처럼 썩어질 것을 위해서만 심었으니까 부자는 어리석은 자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요, 또 어리석은 부분이 있더라고요. 한 단계 더 깊게 들어가 보면, 여러분, 부자가 열심히 수고해서 수확을 얻었고 또 미래를 위해서 또 누구에게 의지하지 않기 위해서 한 것이 뭐가 그리 문제냐라고 말할 수도 있겠지만, 개인적으로 지난 한 주 말씀, 우리 새벽 예배 말씀을 통해서 큰 은혜 받은 말씀이 고린도후서 9장 10절 말씀인데요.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심는 자에게 씨와 먹을 양식을 주시는 이가 너희 심을 것을 주사 풍성하게 하시고 너의 의의 열매를 더하게 하시리니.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수확을 주시고 열매를 주셨을 때에는 거기에는 먹을 것도 있지만 심을 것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은 그냥 일용할 양식이다라고만 생각하다 보니까, 이게 다 내게 필요한 것이다라고만 생각하다 보니까 심을 것을 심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도 주시고 또 심을 것도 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주님이 오늘 본문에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되리라, 그대로 거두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심는 대로 거둔다. 이 말은 심을 것을 주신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주신 모든 것이 다 누구로부터 왔다고요? 하나님께로부터 왔다고요. 그런데 심는 자는 거둔다라고 말씀하세요. 그 얘기는 뭐예요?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이 다 내 일용할 양식이 아니라 심어야 할 것도 그 안에 있다라는 걸 말씀하시기 때문에 심으라는 얘기예요. 하나님은 먹을 것을 주시는 것뿐만 아니라 심을 것도 주시더라는 겁니다. 그런데 어리석은 부자는 심을 것은 생각하지 않고 모든 수확물이 목숨을 위한 일용할 양식으로만 생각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 탐심이 들어가는 거예요. 하늘에 심지 못하고 쌓지 못하는 어리석은 자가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일용할 양식을 주시는 것뿐만 아니라 심을 것도 주시는 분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심을 것도 주신다. 그렇다면 내게 오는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고 하나님으로부터 왔고, 그렇다면 뭐가 일용할 양식이고 뭐가 심을 것인가? 구분이 안 되잖아요. 심기 위한 아주 중요한 원칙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자기 분수를 아는 거예요. 자기 절제를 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 쉽게 말하면 그런 겁니다. 여러분, 미국에서 스포츠카 타는 사람하고 한국에서 스포츠카 타는 사람이 달라요. 예. 여러분, 미국에서 스포츠카 타는 사람이 어떤 사람들이에요? 어떤 분이 스포츠카 타요? 물론 여러분은 안 타셨잖아요. 예. 도로를 달리다 보면 어떤 사람이 주로 타요? 젊은 사람들이 타요? 아니요. 중년의 사람들 혹은 노년의 사람들이 흰머리, 흰 수염 날리면서 타요. 그걸 아주 우린 자주 봐요. 근데요, 한국은 누가 타요? 젊은 애들이 타요. 그죠? 젊은 애들이 어떻게 그렇게 돈을 벌었을까요? 예, 뭐 조폭이나 뭐 이렇게 불법으로 해서 돈을 벌지 않는 이상은 부모 덕 때문에 그렇게 타겠죠. 그죠? 근데요, 미국은 중년이나 노년에 정말 열심히 일해서 자기가 번 돈으로 자기가 사서 누리는 거란 말이에요. 이게 차이가 있어요.
우리 교회 남집사님 아시죠? 그리고 우리 동환이가 참 멋있어요. 둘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차를 엄청 좋아해요. 차를 엄청 좋아해요. 그러면 좋은 차 타고 싶지 않겠습니까? 좋은 차 타고 싶죠. 그런데 캠리 끌고 다녀요. 캠리가 안 좋다는 얘기가 아니라 캠리 그리고 중고차, 4,500불짜리 중고차, 또 자기 누나가 타고 있던 차 싸게 받아가지고 그런 차 타고 다녀요. 돈이 없어서 그런 게 아니에요. 얼마든지 살 수 있어요. 우리 남집사님은 마음으로는 BMW M3 10번도 더 샀어요. 하도 BMW M3, M3 하도 노래를 하니까 와이프 승희 집사님이 그래 사라 그랬어. 근데 못 샀습니다. 안 샀습니다. 제가 사지 말라 그랬어요. 아직 그런 차 몰기에는 너무 젊다. 네가 40 먹고 50 먹어도 얼마든지 탈 수 있다. 그런 차 타기에는 너무 젊다. 나이에 맞게 살아라. 여러분, 살 수 있는데 안 사는 거, 그게 진짜 멋이에요. 그게 진짜 멋인 거예요. 자기 분수에 맞게, 자기 나이에 맞게. 살 수 없는 형편에 빚내서 개폼 잡는 그런 어리석은 사람들과는 결이 다른 겁니다. 자기 분수에 맞게 사는 것이 하나님의 복을 부르는 삶의 자세라는 겁니다. 만약 여러분이 한 달에 5,000불을 생활비로 써야 해요. 그런데 6,000불을 벌어요. 그러면 5,000불은 일용할 양식이고 1,000불은 뭐예요? 심으라고 주시는 거예요. 만약 여러분이 10,000불을 벌어요. 그러면 5,000불은 일용할 양식이고 5,000불은 심으라고 주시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생활비가 올라가요, 안 올라가요? 그죠? 나이도 들고 아이도 생기고 그럼 생활비가 올라가요. 8,000불을 생활비로 쓴다면 하나님이 2만 불을 주시면 8,000불은 생활비로 쓰고 12,000불은 심으라고 주시는 겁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하느냐? 5,000불을 줬더니 5,000불 다 쓰고, 10,000불을 줬더니 10,000불 다 쓰고, 누굴 위해서? 썩어질 것을 위해서 다 쓰고, 2만 불을 줬더니 2만 불 다 쓰고, 3만 불 줬더니 3만 불 다 쓰고. 여러분, 3만 불을 한 달에 어떻게 써요? 여러분, 3만 불 주면 쓸 수 있어요? 그랬더니 어떤 친구가 줘보세요. 쓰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왜 못 쓰겠습니까? 쓰죠. 좋은 차 타고 좋은 음식 먹고 명품 옷 사고 그러면 3만 불이 뭐 돈이겠습니까? 10만 불도 쓰죠. 그러다 보면 뭐가 들어와요? 사치가 들어와요. 허영이 들어와요. 자신도 모르게 세상 물질의 노예가 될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하나님이 100만 불 주면 100만 불을 어떻게 쓰겠어요?
예, 요트 사고 비행기 사면서 쓰는 거예요. 예. 그러다 보면 어떻게 되겠어요? 비행기 타다가 나서 죽고 요트 타다가 사고 나서 죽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이 그거 좋아하시겠어요? 아이고, 이러다가는 제가 비행기 타다가 죽겠구나, 요트 타다가 죽겠구나 싶어서 걷어들이는 거예요. 걷어들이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은 일용할 양식도 있고 심을 것도 포함되어 있다는 거예요. 이거 구분을 잘해야 되는 거예요. 먹을 것은 먹고 심을 것은 심기만 해도 하나님께서 폭발적으로 부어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십일조를 드린다는 건요, 이건 내가 물질의 노예가 되지 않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건 기본이에요. 기본. 믿음을 가진 자로서 기본이 십일조예요. 그러면 십일조만 드리고 끝나냐? 아니에요. 그건 기본이에요. 그러면 하나님이 10,000불을 주시면 5,000불, 10,000불을 주시면 1,000불 십일조 드리고 9,000불 여러분이 다 쓸 거예요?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예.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주신 것은 하나님 앞에 심으라고 주신 거예요. 일용할 양식으로도 쓰시고 심으라고 주시는 겁니다. 그것을 구분하는 원칙이 자기 분수를 아는 거예요. 목사는 목사의 분수를 아는 거예요. 청년은 청년의 분수를 아는 거예요. 학생은 학생의 분수를 아는 거예요. 그러면 먹을 것과 심을 것이 무엇인지 알 수 있다는 겁니다. 성경은 분명히 말하고 있어요. 이것이 적게 심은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은 자는 많이 거둔다 하는 말이로다. 무슨 말이에요? 심는 자는 반드시 거두는 날이 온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많이 심으면 많이 거두고 적게 심으면 적게 거둔다는 얘기예요. 실제 있었던 일인데요. 중병에 걸린 아버지가 자녀들을 이제 불렀어요. 불러서 내가 너희들 키우느라고 돈을 많이 썼다. 사업하느라고 또 돈도 쓰고. 그래서 내게 7억이라는 돈이 70만 불이라는 돈이 빚이 있다. 내가 이제 더 이상 갚을 능력도 없고 이제 죽을 날도 얼마 안 남았으니 너희가 이 빚을 좀 갚아줬으면 좋겠다. 그랬더니 자녀들이 <laughs> 아빠가 무슨 유산 줄까 싶어가지고 왔는데 빚을 유산으로 주니까 이게 뭐야? 그리고는 사남매가 서로 멀뚱멀뚱 쳐다보다가 아빠가 이제 종이를 딱 내밀면서 여기다가 자기가 얼마를 갚아줄 수 있는지 한번 적어봐라. 그랬더니 한참을 있다가 둘째 아들이 먼저 적습니다.
5만 불 적었어요. 근데 첫째가 2만 불, 셋째가 15,000불, 넷째가 10,000불 이렇게 적었어요. 그리고는 이제 갔습니다. 그 뒤로는 자식들이 전화도 없어요. 네, 찾아오지도 않아요. 그래서 이게 안 되겠다 싶어서 다 불렀어요. 불렀더니 그냥 사위 며느리 오지도 않고 그냥 사남매가 왔답니다. 그리고는 아버지가 하는 얘기가 이제 변호사에게 다 공증까지 받았고 너희들이 유산 때문에 싸울까 다툴까 염려해서 다 끝마쳤다. 이제 너희들이 지난번에 써준 종이에 그 액수의 5배만 너희들에게 유산으로 남겨줄 것이다. 그랬더니 둘째는 25만 불, 첫째는 10만 불, 그죠? 셋째는 7만 5천 불, 그리고 막내는 5만 불, 이렇게 유산으로 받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적게 심으면 적게 받는 거예요. 많이 심으면 많이 받는 거예요. 안 심으면 받아야 될 날 아무것도 못 받는 겁니다. 남들은 받아서 풍성하게 되는데 혼자 아무것도 못 받게 되어지는 겁니다. 여러분, 심으면 거두는 날이 옵니다. 많이 심어서 많이 거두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많이 심는 것도 중요한데 어디에 심는 것이냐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육신에 심으면 썩어질 것을 얻는 것이고 성령을 위하여 심으면 영생을 얻는다. 그렇죠? 예, 여기 보면 성령을 위하여 심는다라는 말이 성령의 뜻을 따라 사는 것을 말해요. 성령의 뜻을 따라 사는 것. 그러니까 성령의 감동, 감화에 따라서 성령이 원하시는 것, 또 성령님이 기뻐하는 것에 행하는 자, 이게 바로 성령을 위해 심는 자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하늘에 심는 자라는 겁니다. 여러분, 물질을 심는다면 성령님이 기뻐하는 곳에 물질을 심는 것이고, 시간을 심는다면 성령님이 기뻐하시는 곳에 시간을 심는 거예요. 헌신을 심는다면 성령이 기뻐하는 곳에 헌신을 심는 거예요. 구제와 봉사를 심는다면 성령님이 기뻐하시는 곳에 여러분의 구제와 봉사를 심는 거예요. 그러면 하늘에 상급이 쌓여지고 하늘에 대하여 부요한 사람이다 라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칭찬해 주는 겁니다. 심는 것을 주셨다라고 해서 여러분 물질만 심는 게 아니에요. 오늘이라는 하루를 하나님이 주셨잖아요. 시간을 주셨잖아요. 이건 나를 위해서 쓰라고 주시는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해서 써야겠지만 그것만 있는 게 아니라 주를 위해서 써야 될 시간도 이 안에 있는 겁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네.
그래서 성령님이 원하시는 곳에 내가 쓰고 내가 심으면 그게 하늘의 부요한 자가 되는 거예요. 김영철 선교사님이 쓴 예수님의 발냄새라는 책에 보면 참 은혜로운 간증이 실려 있는데요. 간증집이에요. 저분이 일본 선교를 할 때 있었던 일인데요. 사역자들과 함께 전도를 하던 중에 점심시간이 돼서 이제 공원에서 이제 점심을, 라면을 이렇게 끓여 먹으려고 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저 멀리서 노숙자 할아버지가 막 오시더니 어디서 왔냐고 묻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서투른 일본말로 저희는 한국에서 왔고 크리스찬입니다 라고 그랬더니 할아버지 얼굴이 막 밝아지면서 다시 공원 저 그 구퉁이로 가시더니 라면 박스로 지어진 집에 들어가셔서 갖고 나오시는데 세례증서를 갖고 나오신 거예요. 그래서 막 보여주시면서 나도 크리스찬이다 라고 말씀하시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반가워서 아 그러시냐 그러면서 그분이 지금은 이제 후쿠오카에 있는 그 근처에 있는 그 미국 교회를, 미국 목사님이 하시는 교회를 다니고 있고 매일 하루에 일주일에 하루 5시간씩 성경 공부하고 있다, 그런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너무 반갑잖아요. 그리고는 이제 가셨어요. 근데 갑자기 또 오시면서 귤을, 오렌지를 우리 미국 돈 50불어치 정도 되는 오렌지를 딱 사가지고 오시더니 주시더라는 거예요. 본인도 힘드실 텐데. 그래서 아 너무 고맙고 미안하고 그래서 이제 팀에게 얘기해서 사랑의 구제헌금을 좀 모았어요. 그리고는 할아버지께 드렸어요. 그리고는 이제 끝이 난 줄 알았는데 또 저기서 뭘 들고 오시는데 보니까 밤을 100불어치 정도의 밤을 사갖고 오시는 거예요. 또 주는 거예요. 어찌할 수 없어서 그냥 감사하게 받고 그리고 이제 전도하러 또 갔어요. 근데 김영철 선교사님이 전도하러 가는데 계속 그분이 생각이 나더라는 거예요. 계속 지워지지 않고 떠올라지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 앞에 물었어요. 하나님, 왜 이렇게 그분이 잊혀지지 않을까요? 그랬더니 주님이 음성이 들려지기를 손톱깎이를 사라 그래요. 손톱깎이를 사라. 그래서 손톱깎이를 사라. 그 손톱깎이를 백화점 가서 샀대요. 사고는 그 할아버지한테 가서는 할아버지, 할아버지 내가 손톱을 깎아드리겠습니다. 그랬더니 아 무슨 말씀이냐고. 그리고 봤더니 손톱이 많이 길러 있었어요. 예, 그래서 손톱을 정성스럽게 깎고는 그리고는 할아버지 제가 발톱도 깎아드릴게요. 그랬더니 할아버지가 안 된다고, 냄새도 나고 그리고 너무 더러우니까 발톱 괜찮다고. 아 근데 그러지 마시라고 내가 발톱까지 깎아드리겠다고 그러고는 양말을 벗기고 발톱을 봤더니 정말 때가 많더라고요. 예, 그래서 이쑤시개로 다 때를 뗐고 중간에 발 사이 발톱 발가락 사이에 있는 때를 다 벗겨놓고 또 발톱을 딱 깎는데 참 시간이 많이 걸렸답니다. 예, 다 깎고 나는데 음성이 들리대요.
음성이 뭐라고 그러시냐면, 사랑하는 아들아, 고맙다. 지금까지 아무도 내 발톱 손톱 깎아주지 않았는데 내가 해주는구나. 정말 고맙다라는 음성이 들리더라는 겁니다. 그리고는 할아버지를 봤는데 할아버지 얘기가 아니었어요. 그랬더니 할아버지가 눈물을 흘리면서 흐느껴 울고 계시더라는 겁니다. 선명한 주님의 음성이었다는 거예요. 할아버지의 눈망울에는 눈물이 가득하게 되었는데 그 얼굴이 마치 예수님의 얼굴처럼 보여졌다는 거예요. 초라한 노숙자 할아버지 곁에 하나님이 함께 계셨다라는 것을 그때 느꼈다는 겁니다. 그리고는 두 손에 베인 할아버지의 발냄새가 마치 예수님의 발냄새처럼 느껴져서, 그래서 손 씻지 않고 전도팀들 만나서 그 손으로 다 악수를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책 제목이 예수님의 발냄새예요. 예수님의 발냄새. 마태복음 25장 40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성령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 내게 선한 마음을 주실 때 거기에 순종하는 것, 그게 하늘의 부요함을 얻기 위해 쌓는 것입니다. 주를 위해 쌓는 것입니다. 근데 그 마음 애써 감추고 육신의 생각으로 제가 어떻게 할 수 있습니까? 저는 할 수 없습니다. 그러면 성령을 거역하는 것이고 또 하늘을 향하여 주를 위하여 쌓지 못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게 주는 것이, 내게 있는 것이 다 일용할 양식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일용할 양식도 주시고 심을 것도 주시는 거예요. 그에 대한 구분은 여러분 자기의 분수를 아는 겁니다. 그래야 자기의 절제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그 절제가 있고 자기 분수를 맞춰서 살아가는 삶의 태도가 하나님의 복을 부르는 태도입니다. 그래서 먹을 것은 먹고 심을 것은 심게 될 때, 그때 우리는 하늘의 부요한 자다라고 하나님이 칭찬해 주시고 지혜로운 자다라고 주님이 칭찬해 주시는 겁니다. 여러분, 이번 한 주간을 살아가면서 먹기만 하지 마시고 심기도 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들은 대로 우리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내게 먹을 것을 주시고 또 심을 것을 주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런데 먹을 것만 주신다라고 생각해서 다 그것이 내 것이라 생각해 나를 위해서만 썼습니다. 하나님 용서하여 주옵소서. 거기에는 분명히 심을 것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심지 않았음을 용서해 주옵소서. 진짜 멋이 무엇인지 하나님 다시 돌아보게 하셔 주시고 오직 주님의 영광 위하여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 말씀 들은 대로 그런 결단들이 우리 안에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와 영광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